요즘같이 고열에 막 30몇 도, 40도 이렇게 돼도 하우스 안에가 훨씬 시원하고 더 이렇게 기류가 형성이 되니까 시원하고 바람도 잘 돌고, 그래서 식물들이 스트레스를 전혀 안 받아요. 뭐 이렇게 더워도 이파리 하나 이렇게 뒤집어진 것 없이 일수현상도 없고 너무 좋아요. 나무가 건강하고. 이제 천장에다가 이제 환풍장치를 만들어서 공기가 가벼워지면 천장으로 나가게 해서 옆에서 나간 만큼의 공기가 다시 들어오게 만들어서 항상 기류가 이렇게 돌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리 더워도 그렇게 뭐 하우스 안이 좀 쾌적한 상태죠, 우리 하우스는. 이게 위에가 막아진 게 아니고 공기하고 바로 순환이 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기류에 의해서 더운 공기는 밖으로 나가고 찬 공기는 옆에서 들어오고 해가지고 항상 순환이 일어나게끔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면 이게 개폐기라고 그러는데 저 안에 보이는 그 파이프 있죠, 파이프가 모기장이 밖에 있고 파이프가 모기장 안에서 움직여요. 그러면은 바람이 불어도 이 개폐장치가 전혀 움직이들 않아. 모기장이 꽉 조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바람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태풍에도 안전하고, 또 이 최고 높은 장력이 최고 약한 부위에 높은 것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눈이 와도 그리 쌓이지를 않아. 그러면 장력이 센 밑으로만 눈이 쌓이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고 태풍에도 강하고 그러죠. 이렇게 이 기계를 내가 이제 20 몇 년 전에 그 하우스 천창 개폐 장치를 만드는 과정에서 내가 이제 3년 동안을 다른 이 기계를 좀 아는 분하고 고민을 해서 만드는 기계예요, 이게. 그리고 이거 한번 만들어 놓으면 뭐 전혀 이게 뭐 썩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거 가지고 지금 10,000개 처음에 만들어 갖고 10,000개를 접었는데 이 가치를, 기계 가치를 충분히 빼고도 남은 거지 지금. 이거 그만 한번 파이프로 접는 것도 시연 한번 해보게요.
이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는 것을 지금 현재 그 밴딩집에 가면 이렇게 접어준다고 3,500원 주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정교하게 안 나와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만들게 된 동기고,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잘 써먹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전에 이제 그 내가 도매시장에서 경매사를 했는데 유기농을 하는 사람들을 몇 사람을 만났는데 이분들하고 만나서 대화를 해보니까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이더라고. 돈에 휩쓸리지 않고 자기 스스로 먹거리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 좋은 먹거리를 만들려고 그렇게 노력하시는 모습에 내가 뿅 가가지고 유기농을 전수 받았는데 지금 94년도부터 농사를 짓기 시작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30, 뭐 거의 40년 됐죠. 이 소비자들이 먹거리 공부를 좀 더 해서 몸에 좋은 농산물을 찾는 그런 것이 있어야 지속 가능한 농업이 가능하지 않나 이 생각을 해요.